대표님 모시고 인터뷰를 할게요. 김마리 대표님이 웨딩 관련 사업을 하시고 마리상단이라는 업체를 이십 년 가까이 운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이라는 시간 보면서 와, 굉장히 그래도 오랜 시간 하셨구나, 엄청난 내공이 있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인터뷰 섭외를 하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대표님 간략하게 소개 인사 부탁드리면서 어, 진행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의상 디자이너 겸 패션 사업하고 있는 디자이너 김마리라고 합니다.
네. 그 네이버에 김마리 디자이너라고 치니까 네, 앨범도 내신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근데 앨범 작업은 조그맣게 제가 음원 사업을 어, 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어서 어, 그 조그맣게 엔터테인먼트, 음원 사업, 저작권 이런 관련돼서 제가 조그맣게 꿈이 있어서
네. 네. 예.
하게 됐습니다.
어, 다양한 사업을 도전하시는 성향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지 않아도 이제 앨범 사업도 하시고 유튜버도 하시고 인스타그램도 하시고 스마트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활동적이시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어, 대표님께서 사업을 하신 취지를 좀 여쭤보거든요. 그 어떻게 해서 사업을 하시게 되신 취지가 될까요?
처음에 사업을 하게 된 취지는 뭐 많은 사람들이 같겠지만 돈을 벌고 싶었어요. 처음 시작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그 야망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게 십 년이 지나고 이제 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가 가진 기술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 해주고 그럼에 그, 그렇게 하면서 저 스스로한테 성취감과 보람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 지금은 돈을 벌고 싶다 이런 개념보다도 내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제가 받는 성취감과 보람으로 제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행복의 가치를 위해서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사람들한테 가치로운 걸 또 제공하면서 대표님께서 더 행복하시니까, 예, 그런 의미로 지금 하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그 지금의 전문 분야는 웨딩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제가 웨딩 그러면은 웨딩 플래너들이 거래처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가 않고 지금 연기자, 뭐 이제 가수, 각종 이제 예술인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또 계기로 좀 진행이 됐던 케이스도 있으실까요?
네. 이제 한국은 웨딩드레스라고 하면 렌탈 문화가 자리를 많이 잡고 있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웨딩드레스를 맞춰서 구매해서 개인 소장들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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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웨딩드레스 업계에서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이제 저희 샵을 찾아오는 고객들은 연주하는 사람, 뭐 노래하는 사람, 무대에 올라서 공연을 하는 사람 등등등 예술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주 고객이었어요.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은 의상을 맞춰서 입고 그 무대에 올라서 일을 하는 게 업이잖아요.
네.
그분들을 상대로 맞춤 의상을 제작하다가 보니까 드레스 대여하는 고객들이 우리 가게에 오는 게 아니고 맞춤 의상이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더라고요.
아, 맞춤 의상이.
그래서 이제 웨딩 플래너를, 어, 웨딩 플래너들이랑 작업을 하면서 뭐 스드메 업체 이렇게 드레스샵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어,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싶은 의상이라던가 뭐 무대에 오르는 컨셉에 맞춰서 그 의상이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럼 연예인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연예인들도 있고, 어, 뭐 배우들, 가수들, 뭐, 노- 뭐 성악가, 뭐 소프라노, 아니면 뭐 바이올린이나 피아노처럼 큰 무대에서 연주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외국 대사관에서 공식 행사에서 입는 고급스러운 예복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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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의상들도 맞춤으로 제작하고요.
아, 그렇게 하고 계시는구나. 그, 그러면은 어떤 이제 모멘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웨딩 사업을 하셨다고 하시잖아요.
네.
웨딩이라는 걸 어떻게 접하셨, 접하셨어요? 웨딩 드레스.
음, 정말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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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이라는 거는 굉장히 강력하고 무서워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너무 두루뭉실하지만 어떻게 하다 웨딩업계에 발을 들이게 됐냐라고 물어보시면 정말 운명 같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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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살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길로 들어섰고 가다 보니까 다른 게 할 줄 아는 게 없더라고요.
네, 네,
음, 처음에 어떻게 하기 시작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뭐 의상 제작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꿈이 있었던 게 뭐냐면 저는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이었어요.
네, 네,
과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고 평범한 걸 싫어하고 유행을 리드하고 트렌드를 만들고 싶어하는 게 어, 리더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는데 제가 등치가 크고 키가 크고 뚱뚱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입고 싶은 옷 스타일이 있는데 백화점이나 뭐 옷가게에는 팔지 않는 거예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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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만들고 싶었어요.
네, 네,
내가 디자인한 옷을, 내가 입고 싶은 디자인의 옷을 내가 만들어서 입어야겠다.
네,
그때 나이가 열여섯 살이었어요.
열여섯 살, 네,
그래서 이제 뭐, 뭐 퀼트 공방이라던가 이제 바느질을 할 수 있는 십자수 공방이라던가 이런 데를 다니면서 배우면서 나한테 맞는 사이즈의 옷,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의 옷 이렇게 만들고 시작하다 보니까 전공이 되고 싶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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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학교를 가게 됐고 대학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고 어, 졸업과 동시에 이제 패션 디자인과는 졸업 작품을 하거든요.
네.
졸업 작품으로 웨딩드레스를 만들었고, 이제 졸업 작품에서 교수님들 추천으로 청담동에 있는 웨딩드레스 샵에 취직이 돼서 그때부터 웨딩드레스 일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웨딩 드레스. 네.
제가 전에 했던 일들은 뭐 무대 의상이나 뭐 화려한 드레스들이 있죠.
네.
연주할 때 입는 옷이나 그런 의상들을 작업하다가 제가 대학교를 스물여섯 살에 갔거든요.
네. 어, 늦게 갔네요.
현업에 하다가, 어, 일을 하, 이 의상 관련된 일을 하다가 스물여섯 살에 전공을 하고 싶다.
아, 하다가.
어차피 이거 평생 하고 살 거면 대학 가서 전공하고 싶다 해서 스물여섯 살에 대학교를 갔고, 대학교에서 웨딩드레스를 처음 시작한 거예요.
음. 음, 그 화려하신 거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게, 반지 엄청 <laughs> 화려하네요.
맞아요.
그래서 어, 이 반지가 어, 이렇게 화려한 반지가 있구나. 그래서 화려한 걸, 네,
음, 아무래도 이제 맞춤 의상, 뭐 디자인, 어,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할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하고 다니느냐가 마케팅이고 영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사람들이 문을 열고 우리 샵을 딱 찾아왔을 때 느껴지는 포스가 일반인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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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길거리에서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요.
네, 어, 좀 특, 특이한, 특이하시죠?
음.
액세서리 자체가.
세상에게 이제 맞춤 의상이나 뭐 자기만의 디자인을 찾아오는 분들에게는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아, 그게 브랜드고 마케팅이다.
맞아요.
예. 어, 저도 한번 팁을 한번 참고를 해봐야 되겠네요. 그, 대표님께서 저희가 이제 관련해서 일이 홍보를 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유튜브 채널은 이름이 뭐예요?
유튜브 채널 마리상단입니다.
아, 마리상단이에요? 그, 그러니까 마리상단 유튜브 채널 보니까 라스베가스도 갔다 오셨던데, 라스베가스에서 어떤 행사를 하셨던 거예요?
음.
어떤, 네,
어, 이제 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나라는 스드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패키지로 결혼식을 많이 해요.
네, 네, 아, 예,
그런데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로 사람들이 워라밸이라던가 노마드라던가 자기만의 라이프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돼서 음, 결혼식도 천편일률적으로 남들이 다 하는 스드메 패키지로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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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조금 이제 많이 많이 생각이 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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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자기만의 결혼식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고, 이제 그런 분들은 스튜디오에서 드레스를 대여해서 촬영하고 싶어 하지 않고 자기만의 추억의 장소라던가 의미가 있는 곳이라던가 이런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어, 최근에 맞춤 드레스를 찾아오셨던, 맞춤 드레스를 제작하기 위해서 찾아오셨던 고객님이 라스베가스에서 웨딩 촬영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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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의상을 제작하고 디자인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컨셉을 준비하다가 이게 저한테도 사업을 하고 있는 저한테도 굉장히 레퍼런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 사비로 따라가겠습니다.
네, 네, 응, 네, 어, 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해서 가게 된 거예요.
비행기값 만만치 않은데.
비행기값 삼백만 원 나옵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가게 문을 닫고 손님의 웨딩 촬영에 비행기를 타고 뭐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을 날아가서 이렇게까지 한다고 손님들 입장에서 의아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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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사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의 시간과 하루 매출과 뭐 이런 거를 다 따져봤을 때 내가 라스베가스에 가서 음, 느끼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의 가치에 비하면 어, 비할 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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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어, 경험에 투자하는 거는 또 그런 거죠.
맞습니다.
예, 글로벌하게 또 시야가 인사이트가 또 생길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맞습니다.
어, 최근에, 최근에 하시는 또 일에 대한 부분은 좀 어떻게 좀 진행하고 계세요?
아무래도 맞춤 의상이라는 게 고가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뭐, 뭐 하루에 뭐 유동 인구가 많은 곳에 뭐 대로변에 샵을 차리거나 이런 개념의 장사가 아니에요.
네, 네, 네. 어, 예,
맞춤 의상 특성상 정말로 꼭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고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이제 마리상단과 김마리 디자이너라는 캐릭터를 디자이너를 브랜딩하고 마케팅해서 온라인상에서 시대가 온라인 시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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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온라인 시대이기 때문에 마리상단과 김마리라는 사람을 브랜딩해서 이커머스 시장을 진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스마트 스토어도 해보고 뭐, 어, 위탁 배송 업체라고 있어요.
예, 예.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분들은 이제 소싱을 하시거든요.
예, 맞아요.
그 이제 제가 상품을 소싱하는 위탁 배송 업체가 아니라 소싱하는 분들에게 물건을 대주는 어, 그런 일도 하면서 이것저것 온라인상에서 제 사업에 확장할 수 있는 범위를 늘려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거꾸로 위탁 판매 업체에 물건을 대주세요.
맞아요.
어, 물건을 봐가지고 이제 판매하고 쓰리피엘 맡기는 게 아니라, 어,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샵을 하면서 기술이 있잖아요.
네, 네,
옷을 만드는 기술이 있고, 뭐 상품을 제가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뭐 청담동 어디에 고급스럽게 웨딩샵을 차린 게 아니라 지금 이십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벌어들인 돈으로 서울 외곽에 토지를 매입하고 공장을 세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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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토지요?
네.
어디 쪽이에요?
어, 이건 말할 수 없는데.
아, 그래요, 그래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왜 말할 수 없냐면 컨셉이에요.
아, 그래요? 어, 좀, 그게 맞아요. 오히려 그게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뭐, 청담동이나 압구정동 그런 데는 땅값 때문에 비싸게 팔 수가 없, 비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쵸.
예.
그래서, 그래서 지방에 서울 외곽에 토지 매입하고 공장을 세워서 기술자들을 채용해서 이제 만드는 거를 해외 오이엠이 아니라 한국에서 딱 만들어서 디자이너 이름 딱 붙여서 온라인상에서 이제 저는 위탁 배송 업체님들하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임대료도 비싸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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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앙드레김 그런 거 컨셉 추구하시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앙드레김 컨셉인데 시대가 이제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네. 네.
앙드레김 선생님처럼 장사를 해서는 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앙드레김 이미지로 브랜드 메이킹을 해서 어, 온라인상에서 이커머스 시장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잖아요.
네. 네. 어, 그죠, 그죠.
그런 거 진행하면서 뭐 쇼피코리아, 쇼피 싱가포르나 아마존이나 해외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한국에 뭐 누구 디자이너가 만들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 판매하고 이런 거를 해보려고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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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시는데요?
왜 모르?
<laughs> 소피 채널도 아시고, 네.
저는 공부 많이 합니다.
그 동남아 쪽으로 하시려면, 네.
맞아요.
일본 쪽은, 생각, 라쿠텐 쪽은, 네.
근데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거쳐 나가면서 이제 시행착오도 물론 있을 거고 처음에 시작은 쿠팡이었어요.
아, 네. 제가 이커머스 시장 왜 관심 있는지 아세요?
왜요?
저에게, 저희 영업을 하고 십오 년 정도 했거든요. 예전에 광고주가 하루에 천만 원 버는 사람을 봤어요. 하루에 천만 원. 근데 이커머스 시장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 천만 원은 순이익이야. 매출이 아니라. 그렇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글로벌하게 펼치면서 홀세일즈하고.
정말 이게 인터넷 시장이라는 게 얼마나 방대하고 무서운지를 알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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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아직까지 작은 장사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커머스를 계속 가지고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어, 대표님께서 어, 아이템 지금 하시면서 이십 년 동안 하셨잖아요.
네.
잘 됐을 때 힘들었을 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이커머스 집중하는 것도 조금씩 쌓이면서 곱하기가 되는 영역이니까 투자를 하는 거고, 저 유튜버도 곱하기가 되는 영역이니까 투자를 하는 건데, 영업은 항상 잘 되지는 않거든요.
네.
그죠? 잘 되셨을 때가 있고 안 되셨을 때가 있을 텐데, 네.
많이 말아먹었어요.
그 지금까지 했을 때 창업에 대표님이 생각하기엔 성공 요인이 어떤 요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보통 세 가지 여쭤보는데.
가장 뭐 창업 성공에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 가장 첫 번째 중요시 프로테이지를 많이 차지하는 건 절실함인 것 같아요.
네. 좋시다.
정말 돈을 벌고 싶었거든요.
네.
어떤 날은 밥 사 먹을 돈도 없었어요. 어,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옷 만드는 기술을 열심히 배웠는데 공장에서 잔뜩 수백 개, 수천 개를 만들어서 누군가한테 판매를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 판매하는 사람은 백화점이 될 수도 있고 뭐 오프라인 매장이 될 수도 있고 나는 기술을 가진 사람인데 돈을 저 사람들이 벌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너무 억울한 거예요.
네.
도대체 그때부터 마케팅의 시작이었어요. 똑같은 걸 갖다 팔아도 백화점에서 팔면 얼마고 시장에서 팔면 이렇구나.
네.
누가 팔면 디자이너가 팔면 누구고 얼마고 막 그런 것들이 이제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
포지셔닝, place. 네.
그러니까 난 정말 정말 돈을 벌고 싶었거든요.
네.
첫 번째 그 성공 요인은 절실함이었고요.
네.
두 번째로는요, 인내와 끈기, 뭐 이런 얘기는 너무 뻔한 얘기지만 정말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세 번째요. 세 번째 질문.
세 번째 뭐 할까요? 인- 뭐 절실함과 인내와 끈, 성실성? 뭐 세 번째는 성실함?
성실성. 어, 아니, 왜냐면 똑같아요. 그, 예, 인터뷰 하시는 분 중에서 굉장히 부티크하게 오신 굉장히 그 강남의 성우님 같은 포스의 대표님이 딱 오셨는데, 어, 그, 이제 피부샵을, 골드 피부샵을 한대요.
네,
굉장히 딱 들어가면 호텔처럼 압도하는 인테리어를.
네,
근데 그분이 처음에 프랜차이즈, 지금은 직영점을 네다섯 개 운영하거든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개념이랑 직영점 개념이 다른 거 아시잖아요.
음,
직영점이 큰 돈이 들어가니까, 아, 못해도 한 오십억, 백억은 있겠다, 자본으로 치면은. 딱 그게 보이더라고요.
네, 네,
프랜차이즈는 그게 아닌데. 근데 여기 대표님이 똑같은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까 처음에 망해가는 거 인수해가지고 인테리어로, 그러니까 그 프랜차이즈 들어가서 자기 빼곤 다 망했대요.
네,
근데 자기는 두 달 동안 라꾸라꾸 깔고 침대 거기 잤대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이게 뭐야, 이게 탈 있잖아. 탈 쓰고 길거리 나와서 전단지 돌리고 두 달 동안. 그게, 그게 그 절실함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뭐 이제 직영점 다섯 군데 하니까 다섯 군데 하려면 몇십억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똑같이 절실함을 얘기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십 년 동안 결국 남는 게 절실함이구나. 최상과 최악은 절실함 왔다 있다 그 얘기했거든요. 주역에 나오는. 어려우니까 절실한 거고, 어, 절실하니까 잘 되는 거고. 비행기 뭐 그런, 그런 생각이 드-, 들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음, 그리고 인내 끈기 또 열정 이렇게 말씀하시고 성실함 말씀하시는데, 어, 그럼 실패했을 때 역경을 극복한 사례를 좀 듣고 싶어요. 실패했을 때 역경을 극복한 사례.
이제 돈을 벌고 싶고 성공을 하고 싶고 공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 드레스, 의상을 만들고 드레스 제작하는 걸 열심히 배웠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은 엉뚱한 사람들이 벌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엉뚱한 사람.
그 영업사원, 영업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기본 외제차, 뭐 명품, 뭐 명품 가방 그렇게 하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혹하게 하고 영업을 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블링블링한 거 사람들이 좋아하죠.
사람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
일단 영업을 하려면 보여지는 게 중요하니까.
싫어한다고 얘기하지만 고급 시계 좋아하고, <laughs> 그죠? 욕하지만은 외제차 좋아하고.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열등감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네.
나는 저거 못하냐? 이러면서 정말 있는 대로 대출을 다 끌어받았어요.
네. 네.
정말 사채까지.
와, 네.
대부업의 사채까지. 그렇게 하고 제가 강남구 삼성동에, 우리나라 땅값 제일 비싼 삼성동에 샵을 차렸어요.
네. 네.
그때 정말 쫄딱 망했어요.
아유, 많이 힘들었겠다.
그리고 쫓겨다녔고 <laughs> 그 나중에는 정말 저기 부산 있죠?
네. 어, 네.
부산?
네.
거기로 팔려갔어요, 제가. 이제 공장에서 옷, 옷 만들어주는 사람 필요한 사람이 스카우트 해갈 테니까.
아, 공장에서 일하고. 네. 네. 네.
근데 정말 다른 길이 없었어요. 이제 빚을 갚아야 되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거기서 빚을 갚으면서 정말 자숙하면서 숨어 살면서 정말 기본적인 생활만 하면서 빚을 갚았죠.
몇 년 걸렸어요, 몇 년?
한 일 년 안에 갚았어요.
오, 그래도 일 년이 되게 빠른 건데.
정말, 어, 일 년 동안요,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옷을 한 벌 샀어요.
아, 진짜 독하게 오셨구나.
정말 거지같이 살았어요. 네, 정말 아무 생각하지 않았고 빚만 갚았어요.
네. 저는 저 서른 살 초반에 신불자 했잖아요. 똑같은 경험으로 인해서 그때 막 이제 막 되게 화려한 거 좋아하고 막 호텔 같은 데 하고 막 외제차 리스로 뽑고 다니고 근데 이 리스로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일시불로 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때 그러면서 전 몇 년 걸렸어요.
<laughs> 네. 음.
일 년이면 진짜 짧은 건데 전 사, 오 년 걸린 것 같아요. 신불자 탈피하고 막, 막 그렇게 하는데.
음. 이게 아무래도 기술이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젊은 사람들은 기술을 잘 안 배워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옷을 만들 줄 아는 드레스, 뭐 의상을 제작하는 기술자들이 많지 않고 있다고 해도 나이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부산을 일하러 갔을 때도 이제 조건이 있었어요.
네. 아, 네, 네,
내가 이제, 어, 말단 직원이 아니라 스카우트라는 입장이다 보니까 계약 조건들이 있었고 내가 살 집을 네가 해줘야 그, 그쪽이 살 집을 마련해줘야 했었고 이런 계약과 협상을 통해서 이제, 어, 뭐라 그럴까, 몸값을 제대로 받고 스카웃을 받아서 간 거기 때문에.
네, 네. 아, 네, 네. 음,
근데 뭐 그런 거보다도 다른, 뭐 다른 길이 없다 보니까
일 년 동안 옷이 한 벌이야?
저 정말 일 년 동안 옷 한 벌 샀어요.
<laughs> 한 벌, 아, 그, <laughs> 담배.
단벌 신사로 살았어요.
근데 옷을 바꿔 입긴 하셨죠? 아니면 스티브 잡스처럼 딱 너무 빨아가지고 <laughs> 밖에 안 나가지고요?
아, 왜냐면은 밖에를 안 나왔어요. 밖에 외출을 안 하고 정말 처박혀만 있으니까.
아, 그냥 일, 온리 일만?
네, 정말 일만 했어요.
아, 정말 힘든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빚을 다 청산하고 마리상단이라는 오프라인 샵을 오픈을 했던 거예요.
네. 어, 그럼 마리상단은 이제 처음, 그 몇 년도에 오픈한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마리상단을 동탄의 에스알티역 앞에서 오픈을 했었고, 어, 육 개월 만에, 어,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어, 한 삼 개월 정도를 대기하셨었어야 될 만큼 문전성시를 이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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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마리상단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어디서 들어본 이름이에요?
어, 보통 뭐 웨딩샵들 이름, 드레스샵들 보면은 뭐 블랑, 뭐 블링, 뭐 고급스러움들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사람들의 예측을 깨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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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블링하우스. 네, 네.
마리라는 이름, 어, 마리, 뭐 메리, 결혼식 할 때 영어로 marry me거든요.
어, 그 메리. 예, 맞죠.
근데 이제 그 메리 스펠링이 엠 에이 알 알 와이인데 저는 그걸 한국식으로 불러서 마리라고 이름을 지은 거고, 그리고 마리 블랑, 뭐, 뭐 고급스러운 이름 얼마든지 질 수 있었지만 사람들의 예측을 깨고 싶어서 마리 상단이라는 이름을 줬고, 상단이 된 게 이제 상단이란 뜻이 뭐 조선시대나 뭐 옛날 시대에 보부상들이 보따리를 메고 무역을 하던 거잖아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음, 그죠. 부, 예, 보부상. 보부상 상단. 예,
제가 부산에서 쫄딱 망해서 뭐 이렇게 힘든 시간 겪으면서 죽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부산항을 갔어요.
예.
부산항에 갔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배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컨테이너들이 어, 출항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저게 뭐가 실렸는지 모르죠.
네,
근데 한국에서 저런 물건들이 외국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걸 보면서 무역하고 싶었어요.
아,
정말 다 망해서 부산에 가서 옷 한 벌 사면서 빚만 갖고 있는데도 부산항에 정박해 있는 그 무역항, 무역선들을 보면서 내가 만든 드레스로 무역을 하고 싶다 이런 꿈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마리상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됐고, 정말 옛날처럼 제가 뭐 서류 이만큼 들고 뭐 물건 소싱해가지고 해외를 가야 무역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어, 네, 네.
지금 온라인으로 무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네, 네, 쓰리피엘도 있고, 네, 플랫폼 활용하고,
한국에서 물건 팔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리상단이라는 이름으로 김마리 디자이너를 앞세워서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에서 한국에서 만든 제품들을 어, 무역을 하고 싶다.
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이 중요하긴 하네요. 그런 걸 바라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네요.
누군가한테 말하면 이제 주제 파악 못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정말 정말 가난하고 밥 사 먹을 돈도 없을 만큼 쫄딱 망했을 때에도 꿈은 컸어요.
네, 네, 네. 어, 아니, 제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사는 데가 인천공항인가 김포공항 앞이에요.
네.
그러니까 공항 근처에 사니까 애가 막 시도 때도 없이 외국을 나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맨날 비행기 타는 거 보니까.
음.
어, 그래서, 아, 환경적인 요인이 확실히 있구나. 일부러 그렇게 산 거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사니까 그렇게 또 하는 게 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천항이랑 부산항이랑 물동량 그런 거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막 모르고 있다가 나하고 나오고 하면. 어, 대표님이, 어, 창업하실 때 이거는 하지 마라 좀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보통 어, 제가 이제 물건을 제작하는 제작자 입장이다 보니까 체인점이나 뭐 가맹점처럼 지방에 어디에 드레스샵을 차리고 싶은데 어, 창업하는 거 도와줄 수 있냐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찾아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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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그런 분들 이렇게 보면 하는 말들이 뭐냐면 인스타 감성이라던가 뭐 자기들의 작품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런 사람들은 백 퍼센트 망해요.
아, 예,
사람들이 찾는 거는 특이한 디자인이나 인스타 감성이 아니거든요.
네, 음,
제 기준에 무슨 사업을 인스타 감성으로 하고 음, 특이한 디자인이 팔리면 우리나라에 판매한다고 하면 어, 정말 특이한 디자이너의 드레스가 한 달에 몇 개나 팔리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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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물어보면 가장 하는 말이 뭐냐면, 작품은 나중에 당신이 유명해지면 하세요.
네, 네,
사람들이 그렇게 되면 똥을 싸도 팝니다.
아, 아, 유명해지면은, 예, 그쵸, 맞아.
삽니다. 어, 그런 말 있잖아요. 먹고 사는 게 먼저지 작품도 돈이 있어야 작품 하는 거고.
예, 맞아.
이게 이제 핵심을 벗어나는 것 같은데, 이제 창업을 할 때 이건 하지 마라. 이제 두 번, 두 가지 얘기하자면 첫 번째는 작품 하지 마라.
네.
두 번째로는 뭐 감성팔이 하지 마라.
아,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라, 그거죠.
맞아요.
네. 어, 거기, 그 소비자가 원하는 거, 고객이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를 좀 뒷전으로 두고.
그거는 내가 원하는 거는 이제 성공하고 나서 안 팔려도 될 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 대표님이 향후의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 향후 이제 목표 무역하시려고 하시는 거고요. 김마리 상단 아까 대표님.
음, 마리상단이라는 이름으로 김마리 디자이너를 수장으로 앞세워서 어, 국내에서 제가 만든 제품들로, 저희 작업실에서 만든 제품들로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에서 무역을 하고 싶은 게 최고, 최종 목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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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여쭤볼게요. 대표님한테 성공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세요? 나에게 성공이란?
정말 악착같이 돈을 벌고 싶어 할 때도 있었는데 그때는 그, 어, 너무 <laughs> 돈을 벌고 싶어 했던 이유가 나한테 상처를 줬고 뭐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던 세상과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싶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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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높은 곳에 올라가 다 내려다보고 싶었고, 근데 지금은 어, 뭐 많은 사람들이 기준이 다르겠지만 제 기준에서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성공해야 될 이유가 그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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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에게 성공은 베푸는 거, 뭐 나보다 부족한 사람들을 채워서 일으키는 거, 그런 사람들에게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살아왔던 삶이라던가 뭐 유튜브나 음원 사업이나 하는 거에 대해서 가사들을 보고 음악을 들어보면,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거 보면 다 저는 메시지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뭐, 뭐, 뭐 소수자들, 아니면 뭐 이러, 이렇게 권승희 대표님 방송을 보는 뭐 수입을 많이 벌고 싶어하는 자영업자들, 아니면 뭐 외로운 사람들, 아픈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음, 메시지를 다 담아 전달하고 있는데, 어, 저에게 성공이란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이거만큼의 가치 있는 사업은 없는 것 같고.
네. 음.
이것도 핵심 벗어났나요?
아, 아닙니다. 어, 대표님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프로님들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프로님들한테 자유롭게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리면서 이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저희 앞에 보시고 그냥 프로님들한테 자유롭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 방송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는요 대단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과하고 화려한 거 좋아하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정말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고, 나의 스타일을 이해받지 못했고, 공감받지 못했고, 존중받지 못한다는 그 혼자만의 착각과 열등감 속에서 세상을 이기고 싶다는 그런 생각에 악착같이 일만 해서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저 같은 사람도 하잖아요.
아, 네.
뭐 이렇게 다 같이 이 어려운 시기에 열심히 해서 우리 같이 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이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하시는 원하신 목표 마리 상단이 글로벌하게 펼쳐지기를 간절히 기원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